네, 들어오셔도 돼요.
못했던 제 마음 때문에 난 웃을 수 없었다.
우리 아니
그냥 반팔이다.
이렇게 한번 통화하고 저렇게 한번 통화하면 돼요.
이거 완전 그대로인데?
보다가 선생님
사람이 되게 느리고 이 사람이 빠르게 걸으니까.
2-3의 1.
여기서 하고 편집해서 어둡게 하면 어때? 센터 벽에. 그래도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빼는 거를 똑똑했을 때 딱 빼는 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거울을 보면서 어쩔 줄 몰라 나는.
그렇지. 그러면 여기 앵글이 누르는 게 안 나오고. 한번 어떻게 흔들어야 돼.
오, 이거 진짜 메이킹 필름 같다.
이게 막
선생님 아까 이런
다음 씬에 대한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요, 지금 현재에만 있습니다. 사실 다음이 뭔지 모릅니다. <laughs> 뭘 찍는지 모릅니다.
네.
씬 14-1의 3. 엉망차.
찍어볼 거예요.
여기 공동 1등.
네, 알겠습니다.
차 문 닫을까?
거기 나오면 정일쌤 지금 앉아주세요.
네. 슛 들어갑니다. 컷. 은현수 선생님 씬 갈게요.
아, 나 알죠? 건물주.
내가 은현수의 영화 걔를 주다 맨날 계속. 진짜 잘했어. 아, 진짜 대박. 웃기난다. 겨울 옷이에요, 지금.
피곤하니까 빨리빨리 갑시다.
다 읽었어요.
좀 미안해서 아니야, 아니 내가 따줘.
아, 나 너무 떨려요. 무슨 소문을 들었다지 뭐야.
4-1에 1.
그 같이 다니는 여자분 있지? 여자분. 뭐 가지러 왔어요?
쥐 있던데? 찍고 있는 거예요?
아, 깜짝이야.
조용히 해주세요.
데이트는 짬밥이란 거 아직도 모르나 보네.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디렉충 화이팅!
선생님 많이 피곤해 보여요. 이거 너무 멀지 않아요?
무슨 일 있어? 아니, 무슨
찍찍!
아, 냐옹. 자꾸 까먹어요. 날이 많이 추워요. 설렁탕을 사왔어요.
자꾸 까먹어요. 날이 많이 추워요.
잘 찍는다.
전류가
아, 1A1.
좋은데? 난 좋아.
틱틱.
센터 오고 싶어서.
백점.
오랜만에 보니까 엄청 됐다 좋아.
잘하시면 안 칠게요. 빨리빨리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네?
됐어요, 됐어요. 그럼 돼요. 졸업 축하해! 약간 이런 분위기로 해서 이렇게 해서 한 장면 딱 찍을 거거든요.
I can hear the tears to the phone. I keep you company when you can't be alone. I can tell your voice turn on. Don't know girl, I knew it all along. Heartbroken and you're so sick. Loving like it ain't broken. Shawty, you already know this. I'm gonna treat you right. Yeah. So baby, let me cook you dinner.
뭐지? 하는 느낌으로 봐도 되게 좋아.
Let me wash your clothes.
혹시 또 물어보실게요.
Let me hook you up as soon as I get home. Let me draw you a bath. Let me rub your back. Don't ask me I love you, 'cause I've been doing that. Oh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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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get me wrong. Midnight to sunrise from the sky to the whenever you need it, girl, I got it, girl, come on. Just don't wanna interrupt what you got going on. 'Cause you're heartbroken, so sick of loving like it ain't broken.
하고 좀 더 가려다가
Shawty, you already know this. I'm gonna treat you right.
어떡하지?
울어 울어.
어떡해.
Oh baby, let me take you out, take you to
돌아가고 바퀴가 이렇게 따라간 다음에 이렇게 다시 쭉 올라가죠. 올라가서 올라가요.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넓어 이렇게 쫙 스트레칭을 쭉 했다가 이렇게 쫙 돌아오고. 네, 그 사진 있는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다. 무릎 안다.
좋아요. 이왕 할 거면 잘해야겠네요.
네.
그냥 항상
뭐 간단하게 끝났나?
네. 발목이 너무 안 가지 않았어요?
1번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번이
1번이 제일 낫던 것 같아요. 네, 1번 갈게요.